된장 발라서 소주랑 한 그릇 후딱 먹음 맛있겠거.
야, 인싸잖아. 어? 인싸. 인싸네. 야, 이거 좀 근데 진정한 친구가 몇 명이야 이게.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그린 건데? 오이를 그려보라고? 오이라. 오이. 이. 뭐야 이게? 오이. 욕망의 하신. 이거는 뭐 그냥 뭐 별스럽지 않은 거야. 밥그릇. 야, 밥은 진짜 많이 처먹어야지. 밥 먹기. 밥에다가 딱 고추장 비벼 먹기. 당신의 좋아하는 가슴을 알 수가 있다. 여성시. 밥 좀.
정답 파이크 쿰.
이것은 당신의 인생의 테마입니다. 어, 뭐야! <laughs> 왜? 야, 아니야, 아니야! 뭐야, 이거! 야, 뭐야, 이거! 야, 아니야! 아, 이거 이상하네, 이거. 테스트 병신 같네, 이거. 아니, 뭐 개소리야, 이거. 씨부레. 긴 스파게티 한 가닥 먹는데, 뭐, 씨발, 얼마 걸려, 0.1초. 뭐야? 이것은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키스 시간이에요. 뭐 말같지도 않은 소리야, 이 새끼야! 뭐 개소리야! <laughs> 시스타 보라. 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저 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게임이야, 이거. 잠깐만. 아, 이거 죄송합니다. 예, 그냥 보라색 해가지고 난. 아, 야, 이거 아니잖아. 장난하나, 이 새끼가. 저 페포 꽂아버리네. 개 같은 게. 야, 진짜 뭐야, 이게. 아, 이거 쓰레기네, 이거. 심리테스트. 아, 이거 심리테스트 쓰레기네, 이거. 진짜로. 아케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유튜버? 나 유튜버 아니잖아. 뭐야? 뭐라 해야 되냐, 이거? 몰라. 아니요? 당신 아니요? 예. 세 글자잖아, 이제. 한국인 이제. 30세 아니요. 게임 예, 관련 있고요. 안경 아니요. 모자 아니요. 오버워치 아니죠? 지금 안 하니까. 오버워치 안 하니까, 아니요.
양쪽 눈의 색이 다른, 아니요, 예. 예! 아! 잠깐만, 잠깐만! <laughs> 야, 여기. <laughs> 야, 잠깐만, 여기 혹 들었는데, 예. 아니요, 하스스톤 관련 없습니다. 예. 레진 코믹스? 뭐야, 아니고. 와우 또는 롤과 관련 있냐고? 롤은 관련 있잖아. 와우는 아닌데. 아니야, 한 글자. 텔레비전 내가 왜 나와? 꺼져. 내가 왜 공격수야? 꺼져. 안 나왔어. 유튜브 몰라. 아니야, 내 글자. 스트리머야. 시야이즈 왜 나와? 아니야. 날개 아니야. 존나 못 찾는데? 두프라 그런가? 야, 안 나와, 뭐야! 야, 멈췄어! 아니오가 안 눌러지는데? 아닐 겁니다. 큽니까? 큽니까? 뭘 커? 몰라. 캠방속에 아니요, 노란머리인 적 없습니다. 축구 너. 네, 세 글자. 영어? 잠깐만, 영어인가? 갓샤인 영어 맞잖아. 아니야, 퀴즈 안 좋아해. 다다미망, 아니야. 안 넘어. 예. 아니야. 아니야. 서포터입니까? 뭘 서포터입니까? 이거 뭔 소리야? 이거는 뭘 서포터냐는 거야? 롤 서포터 말한, 예. <laughs> 욕 많이 합니까? 욕 많이 하죠. 예, 욕 많이 하죠. 아, 욕, 야, 욕 많이 한다고 바로 나오네요. 야, 여기에서 그냥, 여기에서 끝나네. 욕이랑 눈, 욕이랑 그 뚱땡이.